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밤 11시에 흑염의 지배자 포켓몬 카드와 바이올렛 EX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1시에 까는 거라서 더 기대되는데 등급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안 나와? 야, 어, 뜯었다. 99. 99 나왔습니다. 99. 덴벨, 덴빌, 델빌, 달마콰, 묘두기 뒤에 뭐가 있습니다. 과연 무르름, 부르름 EX 무슨 등급일까요? RR. 아, 제일 안 좋은 등급 나왔습니다. 한 개. 아, 제일 안 좋은 게 아니구나. 아, 레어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. 반짝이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. 오케이. 그러면 바이올렛 EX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금손이니까 나올 거야. 야, 됐다. 다 치워버려. 코일, 탐리스, 터백고래, 미모사, 스코빌런, 미모사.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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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왔어? 똥손? 이 광고. 광고. 이거 뭐야? 진짜 광고인가? 아니구나. 뭐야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바이올렛 EX는 정말 안 좋은 게 나와버렸습니다. 이걸 봐야겠다. 6종밖에 안 나오구나. 그쵸? 6종밖에 안 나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50명 됐나? 50명 됐겠죠? 안녕. 49명으로 줄었나?